안녕하세요. 육아의 모든 것 링크맘이에요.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늘봄 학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돌봄 학교와 방과후 교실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죠. 전일제 학교 명칭에 대해 강제적 활동으로 오해하는 등 부정적인 인식이 있어 정책 명칭을 늘봄 학교로 수정했는데요. 늘봄 학교의 뜻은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라는 의미랍니다. 초등학교 정규 수업 외에 학교와 지역사회의 다양한 교육 자원을 연계하여 양질의 교육 및 돌봄 통합 서비스로 기존의 방과후 수업과 돌봄 교실을 통합으로 보시면 됩니다. 특히 저학년의 경우 단순 돌봄에서 벗어나 기초학력 지원, 예체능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오후 돌봄뿐 아니라 맞벌이 가정을 위한 아침, 저녁 돌봄 운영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이십삼 년부터 시범 운영한 이 돌봄 서비스의 이름을 초일 입학 초기 에듀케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입학 초기 삼월 초 일에서 삼 주에 희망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방과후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이고요. 신입생의 안정적인 학교 생활 적응을 지원하기 위해 에듀케어 프로그램을 무상 제공하고 있죠. 이렇게 학생 발달 단계와 특성에 맞는 놀이 및 체험 중심 맞춤형 프로그램을 별도 편성하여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이 늘봄 학교입니다. 성장과 발달에 맞는 재미있고 다양한 수준 높은 맞춤형 프로그램을 매일 두 시간 무료 제공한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은 신입생 학교 적응 및 놀이 중심의 예체능, 심리와 정서 프로그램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고학년의 경우 민간 참여를 활성화하여 미래 역량 함양, 진로 탐색 등 사교육과는 차별화되고 경쟁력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프로그램으로는 에이아이, 디지털, 체육, 문화, 예술, 심리 정서, 기초학습 등 프로그램 및 다양한 진로체험 기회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스포츠, 예술 등 지역 자원과 연계하여 발굴하고 있는데요. 이십오 년도에 더 좋은 서비스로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교육과 돌봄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틈새 돌봄도 강화한다고 합니다. 늘봄학교는 이십삼 년부터 네 개 내외의 시도교육청에서 약 이백 개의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학할 학교에 문의해보시면 시범 운영 대상 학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시범 운영 대상 학교가 아니라면 이십사 년 이 학기부터 전국 초등학교 일 학년 대상으로 늘봄 학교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십오 년에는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이십육 년부터는 초등학교 모든 학년에 희망하는 학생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확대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늘봄 학교에 대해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늘 봄처럼 따뜻한 학교 생활, 그 시작을 늘봄 학교와 함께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늘봄 학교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링크맘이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